안녕하세요. 오늘은 하빈이 영상인데 하빈이가 저희 집에 놀러와서 엄마가 치킨을 시켜줬는데 지금 치킨을 먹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먹다가 갑자기 영상 생각나서 빨리 켰는데 하빈은 벌써 두 조각 먹고 전 한 조각밖에 못 먹었거든요.
근데 진짜 맛있어요.
맞아요. 네네 치킨, 제가 먹었던 치킨 중에 네네 치킨이 제일 맛있었어요.
그리고 엄지우TV, 진하빈TV 구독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근데 알림 설정은 안 해도 돼요. 그건 뭔지 몰라요. 좋아요도 안 해도 돼요. 구독만 해주면 돼요. 구독 취소만 안 하시면 돼요. 죄송합니다. 저 못생겼나요?
아니요, 아니요.
근데 혹시 여기 하빈이 뭐지?
일품?
일본 말 아니 있잖아 어디였지? 야구 거기 보러 갔을 때 어디 보러 갔었어? 두산대 어디? 두산 LG?
두산이 NC.
LG? LG? 두산대 LG 보러 갔었는데 누가 이겼어?
LG.
아, 몇 대 몇으로 졌어, 두산이?
11대 5.
11대 5? 그리고 있잖아요, 궁금한 게 얘 원래 두산 팬이거든요? 근데 두산은 가짜 팬이고 한화가 진짜 팬이래요.
전 한해가 더 좋습니다.
저도 아빠가 기아 팬이어서 기아 팬이었다가 한화로 전학 갔어요.
근데 야구에서 왜 갑자기 치킨 먹으니까
그러겠지. 아, 그치. 치킨 먹을 때 야구나 축구 보는 게. 근데 있잖아요. 중국은 다른 스포츠는 잘하는데 왜 축구랑 야구만 못할 거예요? 근데 우리 갑자기 스포츠 얘기를 왜 하는 거지? <laughs> 그냥 이거 먹는 걸 말해야 되는 건 아닌가? 저 유튜브
아니 근데 이 치킨이랑 스포츠랑 관련이 조금 있잖아.
아, 먹으면서 보라고. 어른들은 치맥. <laughs> 남자들은 아니 남자들이 아니라 이렇게 어린이들은 치콜.
아니면 치사.
치사? 치사. 어?
치사.
치사? 치사? 치사한 사이다. 치콜.
아니면 치우. 치킨이랑 우유.
그 비주얼. 아, 물 먹고 있지? 우유 먹는 줄 알아. 콜라 좀 더 따라. 야, 너 아니야?
나 사이다 이미 다 마셔가지고 괜찮은 건 아니야.
여러분, 저희가 지금 엄마가 없어서 지금 이걸 못 뜯어가지고 헤매고 있거든요? 이거 어떻게 떼요? 어? 떼볼게요. 저 뗄 수 있을 것 같아요. 뗄 수 없을 것 같아요. 그 말 취소하겠습니다. 뗄 수 없을 것 같아요. 자, 이걸로 한번 떼볼게요.
깜짝도 됐어요!
야, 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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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요. 구멍 뚫었어요. 자. 아!
오, 해냈어요, 우리가.
우리가가 아니라 형아가.
아니, 그러니까 나는 이걸 줬고 형은 뜯었고.
그치.
그러니까 우리 둘이서 뜯은 건 맞지.
이 정도면 뜯으면 엄마 없이는 잘한 건지 않나.
잘한 거. 치킨물에 독이 있는지 없는지 먹어볼게요. 독이 없군요.
없군요. 저도 독이 없을, 하나는 또 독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독이 있을 것 같은 다섯 번째 거. 에이.
독이 없군요.
아주 맛있기만 합니다.
뭔가 뒤에서 뭐가 날라온 것 같은. 기분 탓이겠지.
자,
뭔가 갑자기 빛이 난 것 같.
갑자기 무서워.
<laughs>
형 갑자기 무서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서 무서움을 없애주세요.
그리고 누가 진하빈 TV고 누가 엄지우 TV냐면
저는 다들 알아요. 제가 진하빈이고
제가 엄지우입니다. 그리고 역시 치킨을 먹을 때는 TV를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TV를 바로 틀겠습니다. 지금은 치킨과 아무 관련 없는 그냥 저희가 보고 싶은 것을 보겠습니다.
이미 쳤어. 여러분, 치킨이랑 가려면 아무거나 저희가 틀 건데, 근데 여러분도 같이 볼 건가요?
네!
오케이, 그러면 틀게요.
자, 이제 태극 1장 혹시나 태권도를 다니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태극 1장 영상 보겠습니다. 그럼 안녕. 영상 다 봤으니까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네.